요한계시록 13장 1절부터 2절 말씀 먼저 같이 봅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참람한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 입 같은데 용이 자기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요한계시록에만 두 짐승이 나와요. 짐승이 첫째 한 짐승은 마귀도 항상 보면은 하나님을 본받으려고 노력한 놈이죠. 그래서 자기 왕 영광을 받으려는 것처럼. 마귀는 자기 자신이 하나님처럼 이렇게 행세하기를 원했고, 그리고 이 성삼위 하나님 것처럼 이제 마귀도 성삼위 것처럼 마귀 삼위가 있습니다. 첫째가 하나는 두 짐승이 있는데 첫째 짐승은 적그리스도를 활동하고 둘째 짐승은 이제 거짓 선지자를 활동하고 그거 총지휘한 놈이 마귀예요. 마귀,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이렇게 세 놈들이 합해서 일을 합니다. 오늘 그 마귀는 이미 알고 있고 두 짐승들이 나옵니다. 이 두 짐승은 요한계시록 19장 20절에 보면은 제일 먼저 잡아다가 불못에, 유황 불못에 던져버리는, 유황 불못에 들어가는 최초의 대상이 이 두 짐승들이에요. 얘는 두 짐승들이고 마지막에 마귀는 마지막 잡아서 천년왕국 끝난 다음에 유황 불못에 던지죠. 그래서 오늘 이 두 짐승이 누군가 하는 것과 두 짐승이 무슨 일을 하냐면은 이 666표를 받게 하고 이 마귀에게 경배하게 하는 것이 이제 하는 일이더래요. 거기서 나오는 지금 13장 1절부터 2절에 나온 것은 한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온다. 바다는 지중해 바다를 근거로 해서 헬라가 있었고 로마가 있었고 지금 유럽이 형성되어 있고 이걸 볼 수 있습니다. 뿔이 열이라는 것은 열 나라가 연합된다 이 말과 같은 것이고요. 머리가 일곱이라 하면서도 그 일곱에 이제 17장 계시록 17장 9절에 보면은 다섯은 이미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하나는 장차 나타날 나라를 일곱 나라로 쓰고 있습니다. 이 머리 일곱이면 그런 게 말하고요. 그래서부터 이제 자, 근데 여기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이 짐승이 표범과 같이, 표범과 같다는 것은 날쌔게 이름을 알 수 없다. 동에 번쩍 서에 번쩍 하면서 아주 큰 활동을 한다는 것 뜻이에요. 이런 것으로 했으면서 예, 발은 곰의 발 같고 능력이 많다는 뜻이죠. 입은 사자 입 같은데 사자 그냥 한번 부르짖으면 사람들이 전부 다 벌벌 떨 만큼이요. 용이 자기 능력과 여기서 용은 마귀가 자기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이 한 짐승에 주었더라. 이 짐승이 바로 우리 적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것이 다니엘서 2장 32절부터 33절에 나오는 말씀과 연결이 되는데요. 다니엘서 2장에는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을 때 금신상을 보았다 할 것이고 그 금신상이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그 우상의 머리는 정금이요 가슴과 팔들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철이요 그 발은 얼마는 철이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하면서 설명한 것이죠. 이 정금은 머리가 있는 건 바빌로니아가 바로 다니엘의 입을 통해서 말한 것은 역사상의 바빌로니아보다 더 부강한 나라, 권세 있는 나라는 역사에 없을 겁니다. 가장 정금의 나라가 바빌로니아입니다. 그리고 가슴과 팔들은 은이요 한 것은 가슴과 팔들을 양쪽으로 갈라지는데 메대와 파사를 말합니다. 넓적다리는 놋이요, 놋은 헬라 나라를 말하고 종아리는 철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 철은 철이고 그 발은 얼마나 철이 얼마나 진흙이었나이다. 그래서 그 발은 두 가지 발이 종아리가 두 개죠. 철의 나라가 로마가 동로마 서로마로 갈라지고 마지막에 그 발은 얼마나 흙이 진흙이고 얼마나 철이다. 여러 나라가 연합해서 나라를 만든다. 이런 말을 하면서 지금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하는 것은 그 발을 얼마 철이요 얼마나 진흙이었나이다. 이 두 가지를 다 합한다면은 오늘날 마지막 되어질 일들이요. 유럽이 다 민족이 다르고 나라가 다른데 연합해가지고 한 나라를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 것이다 하는 것이 예언이 됩니다. 그리고 다니엘서 2장의 마지막 기는 마지막에 사람 손으로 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이 하신 손으로 흰 돌이 하늘에 올라와서 그 마지막 그걸 발을 침으로써 다 그것이 다 무너진다 하는 것은 재림의 예수님 오셔서 이 세상 다 무너진다는 것을 우리한테 알려주고 계십니다. 뿔이 열이요 할 때 지중해 연안에서 다시 재건될 10개국 연합체를 말하고 여기서 이제 열이란 텐바다는 다른 번역에서는 많은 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열국 할 때, 열국이라 할 때 많은 나라지 꼭 10개 나라만 아니다. 지금 유럽 연합체가 원래는 9개에서부터 지금은 17개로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머리가 일곱이었다면은 하나님을 대적했던 일곱 나라들이에요. 이게 아수르, 바빌로니아, 메대와 파사, 헬라, 애굽까지 있죠. 그 다음에 로마, 그 다음에 로마, 거기서 나오는 마지막 연합국까지 해서 하나는 있고 하나는 장차 나타날 것이다. 이런 말을 들리면은 거기에서 한 짐승이 나올 때 이 짐승이 누군가 할 때는 적그리스도가 나올 거고 이 적그리스도가 어디서 나올 것인가 이런 것을 살펴본다면은 분명히 유럽 연합국의 왕이 적그리스도가 될 것이다. 이런 의미로 보십니다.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지는 이제 두고 보면 알겠죠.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 활동 기간은 5절부터 8절 나오는데 5절부터 8절 같이 읽어봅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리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더라. 이제 3년 반이 지났는데 적그리스도가 첫 번 나올 때는 광명의 천사로 나옵니다. 그리고 입에 큰 권세를 가져서 말로 세상을 다스리기 시작해요. 이 유대인들은 그와 조약을 맺게 되고 이스라엘 성전을 지어주게 되죠. 과장된 말, 신성 모독의 말, 이게 사람들을 그냥 흥분할 만큼 과장된 말을 하고요. 그리고 그 말하는 것이 다 보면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말을 계속하게 됩니다. 성전이 완공되면 그 성전을 자기 우상을 만들어 놓고 자기를 경배하도록 합니다. 그때 하는 것이 얼마든지 몇이든지 다 죽이더라 하는가 하면은 이제 누가 경배했는지 안 했는지 알기 위해서는 신분증을 만드는데 그때 신분증이 666표예요. 666표는 저절로 다 하게 됩니다. 이걸 이제 요즘 우리가 베리칩이라고 하는데 베리칩이 하는 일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 베리칩은 하는 것이 위치 추적이에요. 우리가 어디로 움직인 것이 다 나타나죠. 두 번째 우리 신분증입니다. 전자 신분증이 되고 세 번째는 바이오칩이 돼서 우리의 의료 기능들이 그 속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요. 이제 계속해서 좀 이제 오늘 666표에서 오늘 살펴볼 날이니까요. 살펴보고요. 전반기 3년 반이는 광명의 천사로 세상을 군림하지만은 이 전반기 3년 반이 지난다면은 그는 하나님처럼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자기 상을 만들었고 자기가 하나님이라면서 자기를 경배하도록 만듭니다. 강제로 적그리스도 우상에 경배하게 하고 경배하지 않는 자는 얼마든지 다 죽이더라 하겠어요. 그래서 그때 세상 사람 다 죽이게 되고 특별히 이건 이제 유대인들 막 죽이는 일들을 하는 것이 적그리스도 하는 일이죠. 그 다음에 13장 11절부터 18절에 내가 봄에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새끼양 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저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거하는 자들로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여기서 이제 적그리스도 처음 나온 짐승도 적그리스도도 누군가 저격을 당했다 다시 살아나요. 근데 그것을 가지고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 땅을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이 오셔서 예수를 증거하는 것처럼 이 거짓 선지자 이제 이 또 다른 짐승도 나와서 적그리스도를 섬기라고 막 그냥 세상 사람들을 미혹하는 겁니다.
그래서 13장 13절 13절부터 14절에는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이제 스스로 적그리스도가 우상을 만들라는 것이 아니라 이 거짓 선지자가 나와서 그가 하나님이다, 그를 경배한다 하면서 이제 우상을 만들게 하고 이제 세상 사람들 그쪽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정치적인 권세로 세상을 지배하게 될 것이고 거짓 선지자는 큰 능력을 가지고 세상 사람 미혹하여서 적그리스도 우상에 경배하게 하는 것이 그가 하는 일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말세 성도들은 어떤 자세로 살 것인가, 이런 거 내용을 다 아는 성도들은 무엇을 알 것인가? 우리 항상 잊지 않은 것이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을 앎이니라. 어떤 것이 세상에 되고 세상에 어떤 징조가 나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말고 견고히 서서 주의 일만 열심히 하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필요할 때는 피난시켜 주시고 우리를 휴거시켜 주시고 그리고 주님 앞에 갔을 때 상급받는 역사가 있습니다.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고 상급으로 갚아질 거 믿고 열심히 주님을 섬겨야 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3장 16절 17절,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했습니다. 여기에 그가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할 때요, 저는 둘째 짐승을 말합니다. 거짓 선지자 나타나서 그때부터 모든 사람들이 다 짐승을 표를 받게 하는 것이 그때 이야기예요. 이것이 표를 받으면은 이제 그것 때문에 매매를 하게 되고 그 표가 없어서 매매를 못 하는 것이고 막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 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베리칩은 바로 우리 신분지들하고 이제 크레딧 카드 이런 것들이 다 베리칩으로 좀 바꿔질 거예요. 이런 것이 세계 경제의 상징입니다. 666은요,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세계 경제체제의 상징인데 옛날에 물물교환 시대였다가 그 다음에 화폐 시대에 됐죠. 화폐 다음에 수표 시대가 됐고 수표 시대에 지금 신용카드 시대가 돼가면서 돼가 있고 이 신용카드 대신으로 지금 이 모든 신용카드에는 UPC 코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은 UPC 코드가 그냥 바로 보이는데 신용카드는 바로 안 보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렇게 보면은 어떤 신용카드가 뒤에 보면 마그네틱으로 까만 선을 이렇게 딱 눌렀죠. 이거 마그네틱이라고, 마그네틱. 이 안에 바코드가 들어있어요, 전부 다. 이것을 가리기 위해서 이게 마그네틱으로 해놨는데 이런 것들도 다 지금은 이 바코드의 문제점은 기록 용량이 너무 적은 거죠. 그래서 이것을 RFID, Radio Frequency ID로 해서 이게 발신 장치가 되고 이것이 베리칩으로 바꿔지면서 우리가 사용할 것입니다. 이미 이 IMF에서는 이미 베리칩으로 바꿔지도록 RFID를 바꿔지도록 했고 지금은 세계는 온 세상이 하나씩 하나씩 바꿔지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사람 이것이 물건에도 그렇고 사람에게도 그렇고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는 상태가 지금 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은 이걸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다 받게 될 텐데 이 받은 사람이 어떻게 될 것인가가 계시록 14장 9절부터 11절 말씀이고 이것 때문에 이 칩을 받으면 안 된다고 막 떠들고 다니는 사람이 많아요. 14장 9절부터 11절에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이 표를 받는 자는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는다. 지옥에 던진다. 지옥에 간다. 이 말이 분명해요. 그렇다면 이 표를 받으면 안 되겠죠, 정확하니. 그래서 이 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몇 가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 바코드가 RFID가 되고 베리칩으로 바꿔지는 것은 뭐 이렇게 우리가 지금 변천 과정이 있는 것이고, 여기서 13장 15절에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면 죽임을 당한다 이 말씀이에요. 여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좀 제대로 보면 좋겠어요. 표 받으면 지옥 간단 말 아니라요. 13장 15절 말씀에요. 14장 15절 말씀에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 죽이더라 하면서 바로 그 절이요. 여기에 14장 9절이요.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하겠어요. 지옥에 던진 것은 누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구원론에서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안 믿으면 전부 다 지옥 가는 거예요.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는데 예수 안 믿어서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다 할지라도 표 받으면 지옥 간다. 이러면 예수님의 공로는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문제는 가장 중요한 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핵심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 절대 진리에서는 벗어날 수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표 받으면 지옥 가니까 표 받으면 안 된다 하는데요. 이 표 받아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 분명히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고가 나와요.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면 분명히 예수 안 믿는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섬기지 않고 우상 섬긴다는 뜻이고 적그리스도 섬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 안 믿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것이지 표 받아 지옥 가는 것은 아닙니다. 의미 자체가 분명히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된다. 진노, 그 다음에 영원한 유황 불못에 빠지게 된다. 이것이 분명히 되기 때문에 이 표를 받은 자들은 지옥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표를 받는 것은 뭐 때문에 표를 받느냐? 우상에 경배하고 우상의 표를 받는 것이 바로 표를 받는 것이지, 우상에 경배하지 않고 나는 안 하겠다 하면서 표 받을 수가 없습니다. 표 받은 자는 누구나 다 우상에 경배하게 되고 안 하면 전부 다 체크돼서 다 며칠든 다 죽이게 된단 말이야. 이게 우상에 경배한 것, 예수 믿지 않는 것이 지옥 가는 가장 문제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 믿는 자도 666 표를 받으면 안 된다고 외치는 자도 있습니다. 물론 경고하기 위해서 하는 것은 좋아요. 그러나 마귀에 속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첫째, 예수 믿지 않아야 지옥에 간다는 것을 벗어나면은 예수 믿어도 지옥 간다면 이건 이단인 것이. 그래서 우리가 경계하라는 이야기고, 둘째, 이 말이 어디서 나왔냐면은 칼 샌더스라는 사람이 갑자기 유명이 됐어요. 그래서 LA 모 교회에서 목사님도 칼 샌더스 말을 막 그의 테이프를 들어주면서 막 번역하면서 하는데요. 이 칼 샌더스는 아주 흉악한 사기꾼이고 거짓말쟁이인 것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제가 만들어 내 블로그 속에 들어가면 확실한 내용이 있습니다. 칼 샌더스는 대학도 나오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기꾼으로 몇 번 감옥에 들어갔던 사람이라고요. 그런 전혀 이렇게 뭐 자기가 내가 베리칩을 만든 장본이다 하는데 양심선언 한다고 하면서 나오는데 그는 베리칩 회사에 근무해본 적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말을 듣고 인용하면서요, 베리칩 받으면 지옥 간다. 베리칩 받으면 우리 머리도 사이버 보그가 돼서 이제 그냥 로봇처럼 돼서 가지고 거기에서 조작한 대로 움직인다. 막 이렇게 하면서 심지어 어디까지 하면은 우리 유전자까지 조작해서 어떻게 한다. 이런 말을 하는데 이건 전부 다 흉악한 사기꾼의 말이고 거짓말입니다. 그것이 분명히 거짓말이고 사기꾼이 말하는 것은 내 블로그에 분명히 나왔으니까 보시고요. 그러면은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의 상급이 나왔습니다. 적그리스도에게 죽지 아니하고 살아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표를 안 받은 사람만이 이제 표를 안 받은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해요. 그런데 누구만이 표를 안 받아 살 수 있냐 하면은 12장에 나오는 것 말씀처럼 하나님의 큰 독수리 날개를 의지해서 그들을 실어다가 어디다 갖다 놓고 하나님 보호한다 했잖아요. 그 보호받는 지역에서는 적그리스도가 손을 못 대게끔 만듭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있는 사람만이 살아서 예수님을 만나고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서 천년왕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거기서 적그리스도에게 잡혔다 죽는다 하더라도 그들은 그 영혼이 구원받게 되기 때문에 안전하죠.
오늘날 우리가 666표를 받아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것 때문에 아주 곳곳에서 많이 안 하고 교회들을 혼란시키고 있는데요. 지금 오늘날 우리의 신분증은 666표는 베리칩으로 바꿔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오바마 건강보호법에서는 이제 그 포지티브 칩이라 해가지고 우리 몸속에 조그만 베리칩이 들어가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안 받을 사람이 하나도 없죠. 안 받을 수가 없게 되고 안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 받고 안 받는 것 떠나서 우리가 알 것은 구원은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절대 진리에서 흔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어도 이 표 받으면 지옥 가니까 절대 표 받으면 안 된다고 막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전부 다 잘못된 이론이고 잘못된 주장들이란 말입니다. 666표를 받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것은 분명히요. 14장에 나온 말씀도 분명히 그렇게 나온단 말이야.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고, 경배하고가 앞장서요. 표는 그 경배한 의미로 표를 준 것이지 표가 지옥을 버린 것이 아닙니다. 이게 14장에 왜 이 말이 써졌는가 하는 것이 중요해요. 14장 위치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 지금까지 우리가 요한계시록 4장부터 시작해서 쭉 13장까지 12장까지 넘어가면서 전반기 3년 반의 환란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13장과 14장은 이제 계속해서 그 중간에 전체를 요약해서 하는 하나의 설명장이에요. 그리고 15장부터 시작해서 다시 후반기 3년 반의 상태가 넘어갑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이야기는 전반기 3년 반이 지난 다음에야 14장이 넘어간다고요. 그러니까는 우리는 항상 뭐를 알아야 되냐면 이 순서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지금은 양이나 소 잡아서 제사 지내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걸 모르기 때문에 성전을 짓기를 원하고 성전에서 양이나 소 잡아서 제사 지내겠다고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것이고 하나님 예수를 부인하는 행위인 것처럼 지금 똑같이 요한계시록에서 이제 전반기 3년 반의 환란이 지난 다음에 이것이 강제로 적그리스도가 거짓 선지자가 강제로 찍게 만든 것이지 지금은 강제로 찍은 것이 아닙니다. 이제 한 가지는 우리가 알 것은 이런 것을 만들 때 그때 갑자기 만들어서 세상에 보급하지 않습니다. 이미 다 세상에 보급된 다음에 아직도 찍지 않은 사람들, 아직도 이것이 표를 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강제로 표 받게 한 거예요. 이미 모든 사람이 표를 받고 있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컴퓨터가 발전되면서 모든 컴퓨터가 사람 저게 다 손에 쥐어졌고 이 컴퓨터의 용어가 바로 이제 바코드고 컴퓨터 용어가 666표고 그것이 베리칩과 연결되는 것들이 전부 다. 지금도 이미 그것이 준비하기 위해서 하나씩 하는 것은 주님 오실 날이 가깝고 요한계시록 예언들이 이루어질 날이 가깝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미 그것들이 다 이미 발명되었고 사람들 몸속에 들어가게 되고 그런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할 것이 무엇인가요? 지금처럼 예수 믿기 쉬울 이때 예수 믿어야 돼요. 예수 믿으면 666표든지 뭐 관계없어요. 왜냐하면 구원받은 자는 666표와 관계없이 다 효력을 발휘합니다. 우리가 주님 오시기 전에, 환난 전에 휴거돼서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것은. 그러니까 전혀 지금 표 받으면 지옥 간다 해서 받으면 안 된다고 사람들은 막 겁을 주는데요. 전혀 그것은 하나 신분증에 불과하기 때문에 관계없습니다. 그러나 정말 받으면 안 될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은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 받지 않아야 돼요. 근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안 받을 사람이 하나도 없단 말입니다. 강제로 받게 되니까는. 그러니까는 그때서 문제는 누구냐면 지금 이 요한계시록에 가장 관심을 갖고 하나님께 쓰신 것은 유대인들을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적그리스도 섬기다가 적그리스도 우상 만들고 자기 섬기다 하면은 그때 돌아서게 됩니다. 많은 사람이 14만 4천 명이 수없이 전도를 합니다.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 메시아다고 전도합니다. 그래도 적그리스도 속아서 다니는 사람들이 이제 그때서라도 예수 믿으라는 것이 하나님 뜻이에요. 결국은 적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세상을 지배하게 될 때 그때 속지 말고 표받지 말고 경배하지 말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적그리스도 속지 않고 표받지 않고 그들 섬기지 않은 사람들은 며칠든지 다 죽이다라 하는데 죽임을 당하지 않고 예수 하나님께서 독수리 날개 의지해서 하나님이 예비한 것으로 피난시켜 놓고 그들 육신을 지켜주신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그들을 위해서 지금 이런 말씀 쓴 것을 아시고 괜히 남아서 우리가 이 땅에 남아서 우리는 순교해야 한다. 뭐 전도자의 사명이 있다. 순교자 사명이 있다. 그런 거짓말도 속지 마시고요. 예수 믿어도 표 받으면은 우리 마음이 확 바뀌어서 예수 욕하고 적그리스도 섬기게 된다. 이런 거짓말에도 속지 마시고 이거 전부 다 마귀가 지어낸 거짓말들이에요. 우리를 미혹시키는 말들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다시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말씀한 것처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 말씀을 항상 마음속에 넣고요. 정말 우리가 할 일은, 우리가 이런 것을 안다면 할 일은 하루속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게 하시고 예수 믿고 지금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이런 어려움에 파처하지 않고 주님 오실 때 다 휴거돼서 우리는 하늘나라로 올라간다. 이 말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을 주 앞에 인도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